네, 자, 이번 시간에는 규칙 찾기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규칙이라는 게 이제 가장 규칙 중에 대표적인 규칙이 반복입니다. 반복. 반복되는 어떤 일정한 패턴을 한번 찾아보는 건데요. 맨 처음에 이 그림을 먼저 한번 볼까요? 그럼 맨 처음에 별이 있고, 그 다음에 클로버가 있네요. 그 다음에 별이 있고 클로버가 있고, 별, 클로버. 그럼 이게 이렇게 반복되는 거네. 별, 클로버, 별, 클로버, 별, 클로버. 그러면 여기는 뭐가 올까요? 여기는 당연히 이렇게 클로버가 오겠죠? 예. 이렇게 규칙을 찾았습니다. 그죠? 예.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규칙도 한번 찾아볼까요? 두 번째 규칙은, 이거 뭐야? 다 클로버만 있는데, 똑같은 클로버지만 색깔이 다르네. 그죠? 예. 그래서 보니까, 여기는 녹색깔, 여기는 노랑 색깔, 그 다음에 여기는 빨강 색깔, 여기는 녹색깔, 그 다음에 노랑 색깔, 여기는 빨강 색깔. 아, 이거는 그러니까 색깔이 이렇게 바뀌는 거구나. 녹노빨, 녹노빨 이렇게 바뀌는 거네. 그죠? 그럼 여기 이제 녹색이니까 그 다음에는 노란색이겠다. 그죠? 그래서 <laughs> 이거 그림을 만약에 그린다면 이거 노란 색깔, 그죠? 노란 색깔, 예, 클로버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네요. 그죠? 예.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카드를 한번 볼까요? 네 번째 카드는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네 번째 카드 여기 스페이드가 있고, 그 다음에 클로버가 있고, 그다음 별이 있고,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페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클로버가 있고요. 그럼 벌써 뭔가 보이는데요? 그래서 여기가 스페이드인데 여기가 스페이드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클로버인데 여기가 클로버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별인데 여기가 별이니까 이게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네요. 그죠? 그래서 스페이드, 클로버, 별, 다이아몬드, 요게 요 하나의 세트가 규칙적으로 계속 반복이 되는 거네요. 그러면 여기엔 뭐가 할까요? 그러면은 자, 클로버 다음에 별, 별 다음에는 다이아몬드니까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오겠지. 예. 그래서 어떤 일정한, 배열을 보고 그 배열을 보면서 그 배열 안에 있는 뭐를 찾는 거예요? 규칙을 찾아낼 수 있다면, 자, 그 다음에 어떤 카드가 오는지, 자, 예측해서 맞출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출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점에서 이제 이런 규칙을 찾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예. 그래서 규칙을 찾아서 그 다음에 어떤 그림 혹은 어떤 카드, 어떤 색깔이 올지를 맞출 수 있다는 사실을, 자, 기억하고 이런 문제를 한번 연습하면서 규칙을 찾아낼 수 있도록 잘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